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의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함께 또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우리 계속해서 골로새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이 장 육 절 이하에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권면의 내용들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제 바울이 철학처럼 고상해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헛된 속임수와 다를 바 없는, 어, 그런 이단의 그런 거짓된 교훈에 기만당하지 말 것을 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분별의 기준은 결국 그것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가느냐에 있는 것이죠. 다만 어떤 전통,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떤 규례와 규칙, 세상의 어떤 기본적인 원리와 다를 바 없는 것으로만 우리를 이끌어 간다면 그것은 문제라는 것이죠. 결국 그것이 참되다는 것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끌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의 후반절에 그것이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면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해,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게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구 절 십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그리스도로 충분함을 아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자를 그리스도인이라 그럽니다. 이 말을 또 다른 말로 말한다면 오직 예수님으로만 설명되는 사람들이라 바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으로만 설명된다는 건 무엇입니까? 그 삶의 근거와 구원의 근거와 목적과 삶의 의미와 인생의 소망이 오직 예수님으로 설명되는 인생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에 성도들도 그랬고 오늘 우리도 그렇지만 어떤 결핍과 어떤 혼돈을 틈타서 악한 자는 거짓된 교훈으로 우리의 신앙의 근간을 흔듭니다. 우리가 학생들이 공부하다 보면은 꼭 틀린 데 틀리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실하게, 확실한 이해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꼭 거기서 넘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베푸신 그 구원을 근거로 우리의 어떤 신앙을 다시 한번 바르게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행하신 그 구원의 그 은혜와 사랑이 바르게 이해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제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잘 정리될 필요가 있다. 예수님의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정리된 신앙의 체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십일 절 이하에서는 바울이 예수님 안에서 구원이 충분하다, 그리스도로 부족함이 없다, 그 충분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충만해졌다라는 십 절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십오 절까지 설명을 하는데요. 먼저 십일 절, 십이 절은 그 대상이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 보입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의 너희는 할례와 관련된 무리이겠죠. 할례를 언약의 증표로 자랑하는 무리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바로 유대인이겠죠. 바로 그들에게는 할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할례로 든든하게 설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들에겐 손으로 하는 할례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해줌으로써 예수님의 충분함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예수님이 안에서의 그 구원의 부족함이 없음을, 그 구원의 완전함을 너희들의 할례는 부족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행하신 할례는 완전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십일 절을 보시면 그래서 그 할례를, 그리스도의 그 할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 손으로 하지 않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키신 것을 할례, 예수님의 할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할례라는 게 뭡니까? 신체 일부를 떼어내어서 그 언약 백성들의 구별됨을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손으로 한 할례는 신체 일부를 떼어내는 거지만 예수님의 할례는 우리의 온몸을 벗어내는 것이라고, 그 전부를 바꾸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손으로 하는 할례는 삶의 어떤 우리의 일부를 제거하는 상징적인 의미라면 그 실체이신 예수님의 할례, 예수님 안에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것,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키시는 것은 우리의 옷, 옛 몸을 벗어던지는 놀라운 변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십이 절에는 긍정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 여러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말하겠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강조되는 두 언어가 있는데 그것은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함께란 말을 강조합니다. 이제는 너희가 홀로 있지 않다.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 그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난 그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다. 손으로 한 할례를 너희가 자랑하는데 그거 그리스도의 할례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든든히 설려 했던 생각들을 내려놔라. 누군가에게 그것을 강요하려 했던 생각도 내려놔라. 이미 그리스도의 할례로 너희는 더 온전케 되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이하에서는 이제 유대인과 다르게, 유대인과 다른 전혀 언약이나 구약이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멀리 있었던, 전혀 익숙하지 않았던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앞서서는 할례와 관련된 너희였다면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죄와 육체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 무할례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오늘식으로 말하면은 전혀 신앙과 무관했다는 겁니다. 적어도 주일학교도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경험조차도 없는 전혀 교회와는 거리가 멀었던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그들에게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굳이 그들에게는 할례가 설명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그들에게는 할례가 부러웠을 것입니다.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 그럴듯해 보였을 겁니다. 이제 막 예수 믿게 되면 먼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든 권면들이 다 권위 있게 와닿잖아요. 바로 그렇게 바라봤을 겁니다. 근데 그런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미 십자가로 온전한 죄사함을 받았으니 할례에 대해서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강조하는 것은 온전한 죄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앞서서는 온전한 할례로서 온전한 변화를 받았다고 얘기한다면 십삼 절 이하에서는 이제는 죄의 문제로부터 너희가 해결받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다라는 말이 이미 그들의 이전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에베소서는 그렇게 말하죠. 죄와, 어, 죄로 인해서 죽었던 너희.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과 관계 단절된 너희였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모든 죄를 도말하심으로 너희들이 용서받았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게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십삼 절 죄사함, 모든 죄라고 그럽니다. 모든 죄. 어, 죄사함을 받았는데 그 근거가 뭐냐라고 할 때 십사 절 십오 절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등장하는 겁니다. 십사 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거스리고 불이게 하는 법조문. 이거는 마치 채무서와 같은데요. 빚진 자에게 항상 부담을 주는 건 뭘까요? 그 채무증이, 당신은 이런 만큼 죄를 지었습니다. 그게 눈앞에 떡 있는 한은 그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증서를 예수님이 탕감하실 뿐만 아니라 아예 없애버리셨다는 겁니다. 뭘로요? 십자가의 말입니다. 당시에 그 어떤 서류의 무력함을 상징하는 행위가 뭐냐면 그 서류를 못으로 벽에 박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너희들에게 전혀 영향을 줄 수 없는 문서와 같다라고 말하는 거면서 십오 절엔 더 그 영적인 예언을 하는데요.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우리 십오 절 읽고 마칠게요. 함께 읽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어, 이 말씀이 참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 우선 십자가로 이기셨다라는 말을 표현해 주목해 주시죠. 이때 그들은 누굽니까? 통치자들과 권세들. 이들은 악한 영적 실존들을 말합니다. 끊임없이 믿음의 사람들을, 끊임없이 불신자들을 못 믿게 하고 믿는 자들은 흔들어 그 믿음의 근거를 상실케 하는 악한 자의 그 어떤 훼방도 우리의 운명을 방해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가 그들에게 더 필요했던 것은 당시에는 어떤 하나님이란 존재와 인간의 존재 사이에 수많은 영적인 실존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것들을 다 극복해야만 하나님께 갈 수 있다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 의식 속에 있던 그들에게 모든 것을 도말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에 근거해서 이제는 신자들이 이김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확고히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겼다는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개선 행렬을 의미합니다. 개선 행렬. 어, 당시에 이 개선 행렬을 이해해야 구경거리라는 단어가 이해될 텐데요. 여러분, 우리도 영화에서 종종 볼 겁니다. 한 장군이 어, 어떤 한 나라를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그 전쟁에서 이긴 전리품과 그리고 적장의 어떤 상징적인 어떤 왕, 장군들을 갑옷을 벗기고 온몸을 벗겨서 알몸으로 그 승리의 대열 후미에 이끌고 오는 걸 보게 됩니다. 그걸 보면 구경하는 모든 사람들은 저 적장이 아무리 몸짓이 크고 대단해 보여도 별거 아닌 것처럼 조롱하고 그 승리의 대단한 승리를 누리게 됩니다. 바로 그런 그림을 그리시는 겁니다. 그림을 한번 그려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신 그 피 흘리심이 승리의 부활로 맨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죽으심과 부활의 예수님이 승리의 걸음으로 걷고 계시고 그 뒤에 악한 자가 무력화된 허무한 몸짓으로 뒤따르고 있는 걸 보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해 보면 목줄에 매인 사자는 아무리 포효를 해도 그것을 구경하는 우리에게는 그냥 구경거리일 뿐입니다. 여러분, 동물원 가가지고 벌벌 떠는 사람 보셨습니까? 동물원에 우리에 갇혀있는 맹수와 어, 표범, 사자, 호랑이를 보고 어, 즐기는 사람들은 봤지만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개선 행렬에 예수님이 맨 앞에 계시고 우리는 그 승리의 전리품을 먹고 마시며 누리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그림을 그립니다. 우리의 승리로 보장되는 천국이 아니고 예수님의 승리로 보장된 천국을 우리는 누리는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신앙생활을 구경거리로 비유하고 있는 바울의 마음을 헤아리셔야 됩니다. 신앙은 막연한 의무에 짓눌려 괴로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행하고 어, 죄 용서받지 못한 자인 듯 자신의 어떤 뿌듯한 행동들을 통해서 보상을 하며 그래서 뭔가를 마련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이미 이미 승리하신 그 개선 행렬에 그 승리의 현장을 구경하며 그 승리의 전리품을 함께 누리는 자리에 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쌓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 모든 구원을 근거를 마련하셨다는 겁니다. 바울이 그린 이 그림을 가만히 묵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례를 못해 불안했던, 어, 불안한 감을 가지고 있었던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실상 그 마음의 양심을 덜 수 없었던 유대인들에게도 예수님 안에서 이루신 구원의 이 충분함을 누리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자꾸 뭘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부족하다고 만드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가르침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에 그 무엇을 더한다면 그것은 거짓된 교훈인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예수님으로 충분하다 확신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으로 그래서 설명되어지는 인생들이 바로 신자들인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 맺겠습니다. 바울은 거짓된 교훈의 본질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 거짓된 교훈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 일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뭔가를 더해야 완전해진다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교묘하게 설득력이 있습니까? 안 그래도 뭔가를 부족함을 느끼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양심에 뭔가를 해야 된다는 말들은 그럴듯하게 와닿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그림을 그리십시오. 예수님의 개선 행렬에 우리는 다만 그 전리품으로 승리해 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악한 자를 구경하는 자리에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아직은 우리의 낮은 몸으로 때론 그들의 유혹 앞에 쉽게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영원한 이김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 오히려 무력화된 그들 앞에 짓눌리지 마시고 휘둘리지 마시고 예수님의 승리를 온전히 누리면서 이 땅에서의 신앙의 여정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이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미 온전한 할례와 예수님 안에서 이미 온전한 용서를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의 구원의 이 충분함을 누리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신앙 되시길 바랍니다. 혹 넘어질 때에도 충분하신 그리스도 안에서의 넘어지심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며 오늘 우리가 어떠한 영광스러운 신자의 자리에 약속받고 있는지를 주목하십시오. 우리를 놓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이걸 분명히 하시면서 예수님에서 충분한 구원을 누려가기를 또 기도하고 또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허락하신 단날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이 거짓된 교훈에 흔들렸던 당시 교회에게 예수님 안에서 충분한 구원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음으로 온전한 변화를 경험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고, 십자가의 제 용서의 사역으로 온전한 죄사함을 받은 자리에 있음을 말합니다. 이 모든 그림을 개선 행렬의 그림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김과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성실로 이르는 천국이 아니라 예수님의 승리로 주어지는 전리품과 같은 것이 신앙의 유익들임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미 정복당한 악한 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구경거리로 여길 정도로 담대하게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 안에서 행하신 그 구원의 놀라운 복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거짓된 교훈이 감히 우리를 흔들지 못하도록, 거짓된 이단의 가르침과 또 그럴듯한 가짜 복음들이 우리를 주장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예수님 안에서 충분한 구원을 누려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수요기도회 팔복 어, 기도회가 계속되고 있는데 나누어지는 하나님 주신 우리의 복들을 사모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일상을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어, 정말 고통받고 있는 곳에 주의 긍휼이 임하도록 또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한 날을 맞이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충분하신 그리스도로 충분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르게 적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할례로 상징되어진 그 어떤 행함과 행위가 우리 가운데 요구되어질 때에 그것이 이루어짐으로 우리가 든든할 수 있다는 생각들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거조차 하지 못한 그런 부족함 심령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십자가의 온전한 승리로 더 온전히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설명되어진 우리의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우리 구원의 근거를 확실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그 십자가의 승리로, 그 이기심으로 악한 자의 권세를 무력화하셨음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개선 행렬의 맨 선두에 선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승리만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악한 것을 구경거리 여기며 그들의 포효와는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엇박과 협박과 위협과 하나님 그 어떤 유혹 앞에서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됨의 신분을 그리스도 안에 두게 하시고 그 온전한 용서와 온전한 할례를 우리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귀한 진리를 우리가 바르게 누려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인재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일상을 붙들어 주시고 자녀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 가운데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또 시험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 진로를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 함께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와 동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주의 통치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악과 불의가 주의 섭리 가운데 다스려지게 하시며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곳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이 땅을 하나님 아버지 두루 감싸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이 정말 주의 나라가 되는 그 선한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